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.
야롤롤로.
안녕하세요, 야구월드 PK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화이글스 노태형입니다.
제가 계속 길들여갖고 이제 글러브를 갖고 왔어요. 어떠십니까?
저는 개인적으로 글러브를 아톰저 제품을 사용했는데 다른 제품 솔직히 엄두가 안 났는데 보자마자 가죽도 그렇고 딱 꼈을 때 느낌을 되게 중요시하는데 그 느낌이 너무 어떻게 보면 더 좋다고도 느껴서 그냥 바로 바꿀 수 있던 그런 글러브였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다른 말 필요 없고 일단 캐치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짝짝 붙습니까?
어우, 짝짝 붙습니다. 진짜 좋아요.
공 어떻습니까, 제 공?
진짜 좋아요. 아, 묵직합니다.
공을 잘 잡기 위해서 그 내야수가 어떻게 자세가 일단 낮아야 되죠?
자세도 낮아야 되는데 글러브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냥 미리. 그래야 어떤 공이든 좀 대처가 좀 돼서 미리 내놓고 기다리는 게.
포핸드 한번 해보세요. 포핸드.
포핸드도 다 그냥 글러브는 다 밑에서 위로 간다는 식으로 준비를 해서 위로.
백핸드.
그리고 백핸드가 좀 약해서.
어우.
오우, 잘 들어와요.
자, 캐치볼을 이렇게 해봤는데 마음에 드십니까?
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마음에 들고 손에도 잘 들어오고 길을 또 기가 막히게 들으셔주셨고 시합 때도 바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안정적이고 제 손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 어텀블라썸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고 진짜 좋은 글러브입니다. 프로 선수에게도 이렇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글러브고요. 우리 한화이글스 노태형 선수가 2020년에 열심히 훈련하셔갖고 꼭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야구월드 야독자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도 계속 야구월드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 어텀 블라썸 글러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한화이글스 노태형 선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